기승전 운동에서 운영하는 다양한 서비스가 있고요. 첫 번째로 이 회 피티입니다. 기존에는 뭐 십 회, 이십 회, 삼십 회 이런 피티를 진행했지만 멀리서 오신 분들, 뭐 지방이나 그리고 너무 바쁘신 분들을 위해서 그동안의 노하우를 모으고 농축해서 공통된 부분을 직접 지도해드리고 그 부분에 대한 프로그램을 드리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. 자, 부족하시면 짧은 뭐 오 회 피티부터 삼십 회 피티까지 있으니 해보시고 상담을 통해서 등록하실 수도 있고요. 자, 그리고 온라인 서비스는 말 그대로 온라인으로 서비스하는 PT 프로그램입니다. 방문 자체가 어렵고 그리고 내가 온라인으로 받고 싶다 그런 분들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눠져 있는데, 홈페이지 멤버십 서비스를 통해서 정적인 분석을 하고 본인의 영상을 찍어서 보내주시면 동작에 대한 분석을 해드리고, 그리고 그걸 기반으로 줌 서비스, 날짜를 잡고 줌 서비스를 통해서 그 영상에 대한 분석의 내용, 그리고 어, 이런 부분을 이렇게 이완하고 수정하라는 부분을 제가 구체적으로 개선해야 될 부분을 알려드리는 서비스입니다. 자, 그리고 어, 무료 세미나가 있어요. 무료 세미나는 뭐 일반적인 통증, 뭐 질병이나 뭐 손상은 없지만 내 몸에 알 수 없는 이런 일상적인 통증들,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뭐 우리 아이의 몸의 건강, 발의 건강, 척추의 건강, 성인의 본인 몸에 대한 건강에 대해서 좋은 정보를 드리는 한 시간 무료 세미나라고 보시면 됩니다. 어, 지도자 과정은 레벨 원과 투가 있는데, 레벨 원은 이제 지도자 과정을 들어가기 앞서서 일반인으로서 참가할 수도 있고요. 그리고 초, 중급 지도자인데 좀 더 기본기를 잘 닦고 싶으신 분 레벨 원을 들으시면 되고요. 레벨 투는 심화된 과정입니다. 기능해부학과 바이오메카닉스를 통해서 진정한 지도자로서 앞으로의 시대 흐름에 맞는 이 불규칙한 몸에 대한 반응을 내가 올바로 판단해서 완화하고 해결할 수 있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이 모든 과정은 이제 구글이나 그리고 네이버에서 기승전 운동을 검색하시면 검색을 하시거나 아니면 제가 이 영상 밑에 더보기에 유알엘을 넣어놓을게요. 거기 들어오시면 홈페이지 등록을 통해서 하시는 거고요. 홈페이지에 있는 내용을 잘 읽어보시고 하시면 됩니다. 자, 홈페이지 내용은 서비스대로 있고, 자, 유튜브의 내용도 지속적으로 제가 올릴 겁니다. 자, 그동안 바빠서, 그리고 뭐 서비스를 하느라, 그리고 여러 가지 뭐 준비를 하느라 바빠서 영상을 자주 못 올리고 있지만, 어, 지속적으로 영상 컨텐츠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유튜브 컨텐츠, 그리고 기승전 운동 모든 서비스, 진정한 가치, 이 시대의 흐름에 맞는 각 서비스별로 이 본질에 충실한 여러분에게 진짜 중요한 가치, 유니크한 가치를 드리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준비를 했습니다. 앞으로도 그렇게 만들어 가겠습니다. 기승전운동 많이 응원 부탁드립니다.